자, 우리의 마지막 어떤 핵심이다. 간접 광고가 도움이 된다. 이 형식으로 완벽하죠. that인지 what인지 맨날 구분해야 되잖아. What은 완벽한 문장이 안 나옵니다. 항상 구분하세요. 자, 왜냐? 이런 간접 광고가 보여주니까. 의문사, 주어, 동사. 그 광고에 나오는 상품이 어떻게 사용되는지를 보여주니까. 실제 삶의 상황에서. 가정해보자, that 이하를. 내가 사기를 원했다. 치마. 그러나 내가 찾을 수가 없는 거야. 원 치마. 정확하게 부사가 맞죠? 찾다 꾸며주니까. 여기서 find는 오형식 동사가 아닙니다. 내 취향에 맞는, 취향에 맞는 할 때 전치사 to를 쓰는 거예요. 자, while watch 보면서 드라마를 딱 보다가 내가 봤어. 지각동사네. 여배우가 wearing, wear라고 써도 되네. 입는 걸 봤어. 스커트, 스커트. 디자인을 갖고 있는 어떤 디자인? 목적격이고요. 내가 과거 완료 썼습니다. 대과거부터 과거까지 원했던. 알겠죠? 그죠? 자, 이러한 케이스 사례에서 간접 광고가 돕습니다. 오형식 동사 to가 생략된 거고 내가 이해할 수 있게. what이 맞네. 왜 want의 목적어가 없어? 내가 원하는 것을 이해하게 했다. 제공함으로써 정보를 좀 준 거죠. 이해됐지? 그 맥락에 다시 말하면 스커트 입는 거죠. 상품에 관한 on이 관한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내가 사기를 원했던 또 that이나 which가 생략이 된 거죠. 목적격이니까. 자, 이것이 또한 explain 설명합니다. How를 썼네. 뒤에 완벽하게 나오겠네. K-드라마가 소개한 방식. 주어, 동사, 목적어. 한국 상품을 외국인한테, 외국 소비자한테. 여기 엄청 잘해야겠지. 그지? Who도 안 되고. 그죠? 얘 왜 그런 거지? 앞문장이 다 선행사예요. 사람 복수 뭐 이런 거 생각할 필요도 없어. 그리고 이것이 and 해석하는 거잖아. 외국인한테 소개했다라는 것이 에스가 붙단 말이야. 이렇게 종종 초래합니다. 글로벌 shopping spree를 유행을 가져왔다 이거예요. 예를 들어 최근에 드라마 된 huge hit 엄청난 인기를 끌었던 중국에서 이 드라마가 spawn을 받습니다. Ginseng Company 얘를 인삼회사로부터 산삼, 산삼까지는 아니고요. 인삼. 고려 인삼 유명하잖아요.
그 영화에 나오는, 드라마에 나오는 영웅이 보여져집니다. 아까랑 똑같은 지각동사의 수동태예요. 그래서 to drink 되고 drinking도 된다고. 마시는 게 보여집니다. Ginseng extract를, 추출물을 조그만 파우치에서 이렇게 그 ginseng 파우치가 됐습니다. So that 구문인가 봐. 너무 인기가 있어서 중국 사람들 사이에서 이 ginseng 파우치가 갔는데 out of stock이래. 그럼 뭐야? 저장 밖에? 무슨 소리? 다 팔렸다. 알겠죠? 그죠? 다른 말로 하면 뭐래요? Sold out. 이랬지, 그지? 어, 매진됐다 이거죠. 다 팔렸다는 겁니다. 이런 한류의 컨텐츠, 또 이가를 해야 돼. 이런 한류의 컨, 한류 컨텐츠가 to 안 돼. 퍼지면서. 이러지? 아까 똑같은 개념이잖아. 전 세계로 퍼지면서 한국 상품이 소개되고 있는 중입니다. 전 세계 소비자들에게, consumer들에게. 뭘 통해서? 간접 광고를 통해서. 이해됐지? 자, based 기반으로 해서 이러한 포인트, 의견들 또는 핵심 사항들 우리가 주장한다. 간접 광고 금지되면 아니 아니 됩니다. 자, 진행자 선생님 말하는 거겠지. 고맙다. 발표에 대해서. Now that 뭐뭐이니까 부사절이에요. 우리가 들었으니까, 양쪽 팀으로부터 의견 들었으니까 우리가 가질 것이다. 자유토론 세션을 가져보겠다. 자유토론 기간, 기간하면 좀 이상하지만 자유토론을 해보겠습니다.